지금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어지럼증, 뇌출혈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요즘 들어 자꾸 어지럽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가만히 있다가도 핑 도는 것 같고 잠자리에서 일어날 때 순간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신 적 있으시죠? 그 마음 참 이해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어지럼증이 반복되거나 조금씩 강해진다면 그저 나이병이라고 넘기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그 어지럼증이 뇌출혈의 전조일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일상에서 어떻게 대처할 수 있는지 함께 천천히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어지럼증, 왜 생기고 어떻게 구별할까요? 어지럼증이라고 하면 대부분 피곤해서 그렇다고들 생각하세요. 사실 피로나 빈혈, 스트레스만으로도 어지러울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요, 나이가 들수록 어지럼증은 조금 더 신중하게 바라봐야 해요. 특히 고혈압, 뇌출혈, 심장 문제처럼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진행되는 위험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뇌 안의 작은 혈관이 약해져서 미세하게 손상될 때 우리 몸은 처음엔 큰 소리로 아프다고 말하진 않아요. 대신 살짝 어지럽거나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 말이 어눌해진다거나 갑자기 시야가 흐릿해지는 식으로 작게 조용히 알려주죠. 이걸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런 증상 혹시 경험해 보신 적 있나요? 가만히 있는데도 세상이 빙글빙글 도는 느낌, 앉았다 일어날 때 중심이 안 잡히고 휘청거리는 경우, 말이 꼬이거나 혀가 굳은 것처럼 발음이 힘들 때, 한쪽 손이나 다리에 힘이 빠지는 느낌, 어지럼증과 함께 두통이나 메스꺼움이 동반될 때, 이런 증상이 반복되면 꼭 병원에 가보셔야 해요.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혈압이 높아지면 우리 몸은 처음엔 별다른 반응을 하지 않아요. 하지만 어느 순간 혈관벽이 약해지고 뇌 안의 실핏줄이 손상되면 어지럼증부터 시작해 말이 어눌해지고 결국에는 쓰러지게 되죠. 이게 바로 뇌출혈의 전조 증상입니다. 그러니까 어지럼증이 계속된다면 혈압부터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어느 구독자분께 들은 이야기예요. 평소에도 종종 어지럼증을 느끼긴 했지만 그날은 좀 달랐대요. 잠깐 고개를 돌렸는데 갑자기 중심이 무너지는 것 같았고 식은땀까지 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넘기지 않고 바로 병원에 가셨답니다. 혈압을 쟀더니 180이 넘게 나왔고 검사 결과 뇌혈관에 좁아진 부위가 보였다고 해요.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약물 치료만으로 관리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날 병원 안 갔으면 어찌 됐을지 몰라요. 예전 같으면 그냥 누워서 쉬었을 텐데 이젠 내 몸이 보내는 소리를 조금씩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느낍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는 결코 무시하면 안 되는 거라는 걸요. 어지럼증이 왔을 때 이렇게 해보세요. 그렇다면 일상에서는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큰 위험을 막아줄 수 있거든요. 증상 기록해두기. 어지러웠던 시간, 장소, 함께 나타난 증상들 간단히 메모해두면 병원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천천히 움직이기. 잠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지 마시고 먼저 옆으로 돌아눕고 한숨 돌린 다음 천천히 몸을 일으켜 보세요. 하루 한두 번 혈압 재보기. 특히 어지럼증이 느껴질 때 혈압을 재면 그 원인을 조금 더 명확히 알 수 있어요. 요즘은 집에서도 편하게 혈압 측정할 수 있으니까요. 물 자주 마시기. 탈수도 어지럼증을 부를 수 있어요. 하루 6잔에서 8잔 정도 조금씩 자주 마셔보세요. 소금 적게, 싱겁게 먹기. 짜게 먹는 습관은 혈압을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된장국 간 조금 덜하고 젓갈은 조금만 드셔보세요. 산책하기, 가벼운 스트레칭하기. 몸을 너무 안 움직이면 혈액순환이 잘 안 돼요. 가볍게 걸으면서 팔도 흔들고 몸을 풀어주는 시간이 필요해요. 담배와 술 가능하면 줄이기. 니코틴과 알코올은 뇌혈관에도 좋지 않아요. 습관적으로 하시던 분들도 하루에 한 번은 줄여보려는 마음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무시하지 말기. 괜찮겠지, 이 정도야 뭐라는 생각 참 많이들 하세요. 그런데 건강은 미리미리 살피는 사람이 지키는 겁니다. 몸의 말을 들을 수 있는 나이. 예전엔 조금 아파도 하루 이틀 지나면 괜찮아졌던 시절이 있었죠. 그런데 요즘은 작은 통증 하나에도 며칠씩 이어지고 감기도 쉽게 안 떨어지고 어지럼증도 자주 찾아옵니다. 이건 약해졌다는 뜻이 아니라 몸이 이제 우리에게 좀 더 조심하자고 말을 건네고 있는 거예요. 몸은 참 솔직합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그 말을 우리가 못 듣는 거죠. 어느 순간부터는 내 몸의 작은 목소리를 듣는 것도 지혜입니다. 혼자 계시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몸에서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습관, 그게 우리 자신을 아끼는 방법 아닐까요? 하루 10분만이라도 내 몸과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 그걸 오늘부터 시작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최근 들어 어지럼증을 자주 느끼셨나요? 아무렇지 않게 넘기셨던 순간 사실은 우리 몸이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을지도 몰라요. 오늘 영상이 그런 신호를 다시 한번 떠올리게 했다면 그걸로도 저는 정말 기쁩니다. 작은 실천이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부터 물 한 잔 더 마시기, 천천히 일어나기, 하루 한 번 혈압 재기, 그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는 아직 괜찮아라는 생각보다는 혹시 모르니 한 번 더 살펴보자는 마음이에요. 요즘 어지럼증 때문에 불편했던 순간 있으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비슷한 경험을 한 분들과 공감하고 서로 위로받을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늘 당신의 하루와 건강을 응원합니다. 지금 건강. 고맙습니다.